안 버려져. <laughs> 다 만들었다. 들어가요, 들어가. 네, 넣을 수 있으면 여러분, 구급약이 너무 많아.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러분. 이제 유탄 발사기 들고 갈까? 예, 크랭크! 예, 크랭크 챙겨가자. 크랭크 챙겨가고, 구급약 집어넣고, 구급약 또 집어넣고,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그리고, 산탄총. 방어의 정수. 됐죠, 여러분? 이 정도면 충분해. 이 정도면. 아니야, 톱 가져가야 돼, 톱. 톱이요. 톱 없으면 안 됩니다. 네. 권총도 또, 권총도. 좋았어, <laughs> 여러분. 권총도 챙겼고요. 머리! 이제 머리와 팔이 있으니까. Finally! Finally! 좋아. 근데 제가 갖고 있는 샷건이 세긴 센데 <clears throat> 장전을 너무 많이 해야 돼서 조금 아쉽네요. Finally! 아, 맞아. 팔 가져가야 돼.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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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오케이! <laughs> 크랭크! 필요하겠군요. 짠! 여러분, 그러면은 우리 저거 장전 속도 빨라지게 저거 먹어야겠다.
I'm coming, Mia.
미야! 근데 왜 이렇게 주인공 목소리가 왜 이렇게 차분하고 부드럽고 그러니까. 되게 막, 미야, 미야, 괜찮아? 막 이러면서. <laughs> 되게 3년 동안 만나지 못했던 여자친구를 잊지도 않고 얼마나 어느 길로 가야 하지? 여긴 어딘가요?
아, 맞다. X선 안경을 안 챙겼구나. 권총 탄약 없는, 아마 칼 안 가져왔네. 여기도 크랭크입니다. 여기도 크랭크로 돌리고요. 아, 전기톱이면 주문다. 여러분, 제가 뭐 말 못한 거 있었나요? 제가 하도 게임하다 보면은 정신이 없어서 여러분들한테 답장을 못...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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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됐다! <laughs> 좋았어! 짜! 짜! 오케이! Hi! 야! 처음엔 되게 무서웠었는데 얘네들, 이 짜파게티들, 짜파게티. 네, 여러분, 제가 더 무서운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도. 안 놀랐다. 안 놀랐어. 아! 왜 공격력 왜 이렇게 셉니까?
이 괴물도 슥슥 싹싹 이 장미표 전기톱이면 뭐든 간에 다 썰어드립니다.
장미표 전기톱이면 뭐든 간에 다 썰어드립니다. 멋져보사님, 천원 감사합니다. 멋지게 등장하였지만 쓰러졌다는 거. 안 놀랐습니다. 진짜예요. 진짜입니다. 아, 여기 또, 오, 잠깐, 나. 이건 뭐지? 화염탄. 화염탄을 유탄 쓰란 얘기구나. 유탄을 쓰란 얘기입니다, 여러분. 화염탄을 쓰라고 여기다가 놔뒀네요. 뭐 어차피 저장됐으니까 안 해도 될 것 같고.
산탄총 탄약이 10개씩이나. 엑스선 안경. 또 캐릭터가 하도 세가지고 지금 캐릭터가 약도 많고 너무 세가지고 <laughs> 약을 집어넣자. 아니다. 이거는 넣고 구급약을 요거를 집어넣고 요거를 집어넣고 산탄총 탄약도 되게 많아요. 넣어놓을까? 뭐야, 권총 탄약 왜 이렇게 많죠? 됐다! 아니, 저기 유탄을 가져갈까? 유탄을 가져갈까 말까, 여러분? 유탄 가져, 유탄. 유탄 발사기를 씁시다. 네, 여러분, 만렙 근육 빵빵맨입니다. 구급약 쓸까? 하나. 이거. 크랭크. 아, 이거를 안 챙겼군. 이거 넣고, 이거랑. 이제 크랭크 쓸 일 없단 말이죠? 오케이. 짜! 엑스선 안경.
뽀모님 저는 안 챙겨가나요?
안 챙겨가나요? 엑스선 안경님 1,000원 감사합니다.
Mia.
미야! 너가 조야? 나, 여러분, 저 이렇게 딱 보고 나서 미아가 머리 깎은 건 줄 알았어요.
Zoe?
조?
Zoe,
Not now. We don't have the time.
지금은 나한테 시간이 없어.
Do you have both ingredients?
둘 다 가지고 있어? 그래. 야.
Right here. There should be enough, right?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If we make them fast enough, my father and Lucas aren't far away.
아버지와 루카스가 가까이 있어.
He's coming. Daddy's coming.
Daddy's coming.
Good. There's enough for two.
2인분 정도는 충분해. 그래. 미아. 미아, 너 이상해지면 안 된다.
So after we make the serum, what's next?
There's a boat outside.
혈청을 만들고 나면 어떡하지?
We'll take it through the swamp.
그걸 타고 늪을 지나갈 거야.
But none of us will get very far without the serum.
혈청이 없으면 멀리는 못 가.
혈청 받았다.
Hey, one of those is mine.
하나는, 오, 큰 녀석 나타났군. 커다란 오염체. 아버지, Daddy. 당장 집으로 와라. 나중에 혼내지 마. 이런. 으아! 여러분, 보스전! 야! 네. 아이고! 여러분, 떨어지는구나. 아! 이젠 지겹다, 이제는! 눈을 공격해야 될 것 같은데, 왠지? 누나를 공격해야 돼, 누나를. 짜! 머리! 짜! 내 아이템 짱짱한 걸 가져왔다고! 이제 안 될 거다, 이제. 짜! 여기 오지 말았어야 했지! 이야! 여자 이제 그만 좀 해라, 그만! 그만! 우와! 아! 아, 아. 좋아요. 샷건 써보자, 샷건, 샷건. 가까이 가서 공격해야 할 텐데. 그럼 위로 올라가서 위로.
You're part of the family now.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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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다고. 안 무서워요, 여러분? 무서울 리가 있나요? 괴물 뭐라고, 이거 뭐. 아! 우와. 가족을 가족같이 대해줘야지, 진짜. 아, 사다리 있어요, 사다리. 권총 탄약으로 어떻게 이걸 깨라고. 사다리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자, 올라가자. 이거 이렇게 세게 맞았는데도 피가 별로 안 달타니. 눈을 공격해야 돼. 아이고, 다시 떨어지셨군. 야! 왜 공격하는 방향으로 가서 그러는 건지. 짜! 이쪽이다, 이쪽이야! 아이고, <laughs> 저기 장전, 이 장전. 짜!
이번에는 이쪽! 이쪽! 이야! 도망, 도망! 도망! 다시 올라갔군. 다시. 다시. 자, 눈알을 다 공격을 하는 겁니다. 아, 왜 내가 올라가면 내려가고, <laughs> 왜 내가 올라가면 내려가는 거니? 내가 <laughs> 힘들게, 힘들게 올라갔는데. 이짜! 피했다! 짜! 자, 다음은? 다음은? 정말 지겹다, 진짜. 어디에 눈이 있지? 장전, 장전, 장전. 눈알이 없어요, 이제. 이제 눈알이 없는 것 같아요. 이제 그냥 쏘면 되나? 아, 아래쪽에. 아이, 유탄으로 가자, 이번에는.
Get you. I'm gonna get you.
저기, 좋아. 으, 살짝 맞았군. 아이, 아이고. 이든. 이든. <laughs> 아니, 어째 왜 자꾸 장전만 하고 맨날. 아이! 아유, 안 되겠어. 오케이. 짜! 장전하느라고 자꾸만.
Oh, this gonna be fun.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야! 오케이! 오케이! 한 대 더! 짜! 맞아! 해냈다! 아! 아! <laughs> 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슨, 이슨, 이슨. 조금만 더 하면 돼, 여러분. 됐어. 됐다.
Now, I've seen everything.
못 볼 꼴도 다 봤어, 이제. 몇 번째 지금 질기게 살아남아가지고 날 괴롭히는 건지. 다 썼다.
Ethan, this way.
아! <laughs> 아이! <laughs> 깜짝이야!
Use the serum on him!
혈청 지팡이!
You want me to cure him?
야! 아주 좋아! 아싸! 지겹네, 정말.
Are you all right?
야.
Yeah.
Come on. Mia's waiting for us.
휴. 해냈습니다, 여러분. 아우, 이제 혈청이 한 개밖에 안 남았나? 두 개를 써야 하는데 2인분밖에 못 만들었단 말이에요. 뭐지?
I had to use one of them.
하나밖에 안 남았어? 설마 선택하라는 거 아니야, 이거?
There's only one left.
There's only one left.
하나밖에 안 남은 거야?
There can't just be one left.
What the hell are we gonna do now?
어떻게 하지? 이 문기야. 조 치료하기, 미아 치료하기. 헉! 그래도 아니, 물론 얘도 좋긴 하지만 그래도 여자친구 구하러 온 건데 말이야. 어떡하나? 아니 근데 미아 구하러 와놓고서는 얘를 구한다는 건 또 말도 안 돼. 흑돌이니
부모님의 취향을 선택하는 겁니다.
취향을 선택하는 겁니다. 근데 얘는 뭐 솔직히 그 미아가 좀 살짝 미쳤었긴 했지만은 자기가 아, 조가 다 알려주긴 했나?
이쁜 미아로 가죠.
이분 미아를 가죠. <laughs> 아이, 우리 흑돌이님, 페이스님 두 분 다 감사합니다. 그래, 여러분. 그래, 여러분. 그래도 내 여자친구 구하러 여기까지 왔는데
새장가를 들 것인가, 지도를 지킬 것인가.
지조를 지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엄마곰파님, 찬원 감사합니다. 근데 조 없었으면 못했을 거긴 하죠, 사실은. 아유, 아유.
It's fine. It was foolish thinking I could escape.
도망칠 수 있다고 생각한.
But Zoe,
Go! Both of you just go!
come with us. I'm sure there's someone who can help.
This is not home.
짜!
Apparently I belong.
솔로몬, 반으로 나누자.
솔로몬, 반으로 나누자.
왁자 목사님 찬양 감사합니다.
I'll send help.
미안해, 조.
Don't bother. There won't be anyone left to help!
미안해. 아니, 근데 솔직하게 여러분, 아까 거기서 혈장 사용 안 하고 그냥 도망가도 괜찮지 않았을까? 조. 그러니까 사실은 그냥 총 몇 대 더 때려줬으면 됐을 것 같은데.
Ethan, thank you.
Who the hell else was I gonna choose?
여러분, 근데 저 불러오면은 아까 보스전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Mia, I know you've been through a lot.
미아, 많은 일을 겪은 거 알아.
We need to talk. You had something to do with all this, didn't you?
혈장 사용 안 할 수 있나?
Look, I just want to know the truth.
진실을 알고 싶을 뿐이야.
Ethan, I honestly don't remember.
솔직히 기억이 안 난대.
Try. That boat?
Try.
The fuck did that get here?
못하잖아? 저기 어떻게 여기까지?
You're okay. The hell was that?
뭐였지? 아, 안 돼. 아유, 이건 또 뭡니까? 이건 또. 아, 설마 여기서 또 다른 게? <laughs> 좀비가 또?
Mommy.
Mommy?
This way.
This way. 짜! 엄마고마님.
뽀모님 혹시 아까 보스전이 최종 보스전인 줄 알고 유탄 다 쓰신 건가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엄마고마님 1,000원 감사합니다. 유탄 다 썼어요. 어떡해. 이제 미아로 하는 건가?
How? Ethan?
이든? 이든! 설마 이든 죽은 거 아니지?
설마. 이번엔 내가 에단을? 이든?
Ethan?
이든!
Ethan!
이든! 아, 네, 이제 오셨군요. 아유, 바쁘신데. 이든! 이든 잡혔다, 여러분. 이든입니다. 에단. 혈청 부작용으로, 영웅으로? 초기화야. 우, 안 돼. 아이템이 없어. 나의 이든을 돌려줘. 이든 내가 레벨업 많이 시켜놔서 만렙 만들어놨더니만. 스테로이드 3번 맞아가지고 감염되기 힘들 텐데. 아유, 무섭게, 진짜. 어떡합니까? 왜? 으아! 기억이 난 거야? 그래요. 역시 무리인가?
What was that?
뭐지, 방금? 아, 이든 구하러 와서 설마 죽은 건 아니겠죠? 이든 죽지 말아줘. 2시간이나 더 해야 한다니. 아, <laughs> 깜짝이야. 아, 인벤토리를 돌려줘. 여러분, 이것뿐이에요. 알 수 없는 병이에요. 베이커 부지에서 깨어난 후 주머니에서 발견한 알 수 없는 병. 아마 중요한 것 같다. 안 돼. 안 열려.
포카리 스웨트가? 여기다. 근데 열리지 않네요. 안 열려. 밸브인가? 아니네. 네, 여러분, 다 뺏겼어요, 아이템. 다음 자동 저장까지는 해야 할 텐데. 어쩌나. 다 안 열려서.
They're dead. They're all dead.
다 죽었다고.
What is it? The engine room. What the fuck are you talking about?
엔진실이야.
She killed them all!
그 여자가 다 죽였어.
Fuck. What the hell is going on? We need some weapons. Is there any weapons on this ship?
무기가 있나?
I don't know, but... Look, let's go this way. Maybe we can get out of here.
열어줘. 그래, 밑에 문 있다고 나도 알아. 선원의 물건일지도 모른다. 바닥에 왜 아까는 닫혀있더니만 열렸죠? 왜 없던 게 생겼고 문이 닫혀 있었는데. 안 돼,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됐다. 여러분, 자동 저장이 되었습니다.